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에브리데이 산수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일 리터가 이십사 개나 들어있으니 대용량으로 가성비 최고. 국내산 수원지라 믿고 마실 수 있고 설탕이 전혀 안 들어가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 소비기한도 넉넉하게 이천이십오 년까지라서 걱정 없고 플라스틱병이라 사용도 간편함. 무라벨 디자인 덕분에 깔끔하고 심플해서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에도 찰떡. 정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편의점에서 펩시 제로슈거 라임향 무라벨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탄산음료 중에서도 제로라니까 칼로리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 좋더라고. 라임향이 상큼하게 퍼지면서 목 넘김도 부드러워서 여름에 딱일 듯. 무라벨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재활용에도 도움을 주는 아이템이야. 소비기한도 넉넉하게 이천이십오 년까지라니 여유롭게 마셔도 되겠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웅진 빅토리아에서 더 빅토리아 플레인 탄산수가 나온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오백 밀리리터짜리 병이 스무 개나 들어있어서 가성비가 완전 짱. 소화도 도와주고 깔끔한 플레인 맛으로 언제 어디서나 즐기기 좋아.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오 년까지라니까 안심하고 마실 수 있어. 요즘 물 대신 탄산수 찾는 사람들이 많던데 이건 진짜 추천할 만해. 시원하고 청량감 넘치는 맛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